안녕하세요. 강원도 영월이래요. 어, 제가 한 두 달 가까이 영상을 찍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두 달 동안은 뭐 저희가 워낙에 고추 어, 따서 말리고 건고추 내고 물고추 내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없고, 또 저희가 인력을 많이 안 쓰고 두 내우가 농사를 하다 보니까 조금 어, 영상 찍을 어, 시간이 없었습니다. 어, 아직도 이렇게 보면은 고추대 안에 붉은 고추가 이렇게 많이 숨어 있기 때문에 어, 그 붉은 고추를 어, 다 따면서 물고추 출하시키고 건고추 만들고, 지금 이 작업을 오늘 끝내고 나면 한 이틀, 하루 이틀 사이에 어, 이 고추도 잘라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고추 섭을 보면은 속에 아직도 이렇게 붉은 고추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이거를 어, 제가 두 달 동안에 작업하느라 어, 고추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어, 다들 다 고추 농사들을 잘 하시고 고추에 많은 어, 노력들을 하시니까 올해는 고추 작황들이 다 좋게 잘 나오고 농사들을 다 성공하신 것 같습니다. 저희도 올해 고추 농사 어, 나름대로 어, 잘 지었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다시피 끝고추는 뭐 말도 못하게 어, 워낙에 많이 늘어지게 많이 달렸기 때문에 끝고추는 이렇게 많이 늘어지게 달렸는데, 이거를 곧 조만간에 날씨, 강원도 날씨로 봐가지고는 이 고추가 어, 잘 숙성이 돼서 익어서 나갈 수 있을 상황을 만들어 주려면은 우선 이제 얼른 이거를 고추대를 잘라서 어, 한 이십 일 숙성시키다 보면은 어, 요 고추가 좀 빨간 고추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, 얼른 이 빨간 고추를 추렸다고 이제 고추대를 잘라 주겠습니다. 잘라놔야 어, 숙성이 돼서 빨간 고추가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오늘 부지런히 또 따고 고추대는 자르겠습니다. 어, 이의 밭에는 어, 이틀 전에 어, 고추대를 잘랐습니다. 고추대를 잘라 놓았기 때문에 이제 고추잎이 시들어지면서 그 고추가 사이에 있던 고추는 빨갛게 보이면서 숙성된 고추를 어, 좀 따기에는 좀 빠르게 어, 미리 고추대를 이제 이틀 전에 잘랐습니다. 이렇게 잘라 놓으면 햇살이 어, 좋은 날 잘라 놓으면 금방 숙성이 되기 때문에 어, 여기 이제 삼, 사 일 전부터 자르면서 어, 작업을 슬슬 이제 가을 거듬이 작업 준비를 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.
친절한 경자씨 고추밭 영상, 어, 또 시간상 얼른 고추가 해 넘어가기 전에 하나라도 얼른 주, 주워 따서 어, 또 가져가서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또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라고 짧게 영상 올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